I wrote this while sitting in Terminal B. The words just flow like they were searching for me. These people unlock my heart without turning the key. My only goal is you go further than me. There ain't a better feeling I can ask for. All year I've been trying to hit fast forward while I watch my patience run.
크리스
Now my favorite days have come.
취미생활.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장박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에서 처음으로 1박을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름에 비를 몰고 다닌 것처럼 오늘도 눈이 좀 쏟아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눈이 오다가 지금 잠깐 멈췄는데, 제가 장박을 하고 있는 그 장박지 근처에 마침 시장이나 이런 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캠핑은 제 친구를 초대해서 같이 할 거기 때문에, 기억나시죠? 저번에 같이 양갈비 먹었던 그 친구. 점심은 따로 요리를 안 하고 이렇게 근처에 마을이 있는 김에 피자를 사가서 난로에 데펴서 같이 먹을 생각이에요.
Now we're finally here. This is our special place where we can be ourselves with no fear. We waited 10 long.
뭔가 냄새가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우와, 여기 설치해놓고 거의 일주일 만에 온 건데 오는 날이 장난이라고 눈이 쌓이고 있어요. 그래도 상당히 견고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일단 창부터 우레탄 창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일단 겨울에 가장 먼저 오면 난로부터 준비를 하겠죠. 제가 좀 신기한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부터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캠핑몰에서 구매한 자바라인데 전동 자바라예요. 그래서 배터리를 여기 넣고 이렇게 전원 버튼을 ON으로 넣으면 자동으로 여기서 빨려 들어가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저도 처음 써봐요.
오, 대박. 겁나 신기해. 지금 기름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저절로. 속도도 엄청 빠르네요. 벌써 절반, 3분의 2, 이제 가득. 와, 대만족. 친구가 도착했습니다. 일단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얼굴은 가리고요. 뭘 갖고 왔습니까?
오늘은
양갈비. 너를 구독자들이 양갈비 친구라고 알아. 네 이름이 양갈비야. 그건 뭐야?
미스터야. 이거 내가 중국 음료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얼마 전에 금촌시장 가가지고 중국 식자재 파는 데서
뭔가 무섭게 생겼다.
되게 맛있어. 코코넛 음료. 이거는 가게에서 가져온 사케. 데펴서 양갈비랑 먹으면 이제 꿀맛이지. 이거랑 저번 똑같이 소스랑 고추랑 가져왔고, 그건 내가 먹는 닭가슴살 아이스팩 재활용.
이 박스는 반품하려다가 집에 처박아뒀던.
이거 야채 진공 포장해서 왔고, 고기도 마찬가지로
오, 예뻐 예뻐. 이제 진공포장 잘하네.
캠핑용으로 진공 포장. 그래서 혹시나 이제 뭐 캠핑 가려고 고기 주문하는 손님 있으면 이런 식으로 진공 포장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부족하다. 그럼 다음엔 6인분.
<laughs> 그리고 저도 아이스박스를 챙겨왔습니다. 여기에는 소스류랑 오늘 먹을 걸 좀 싸왔어요.
야채 꽂아가지고
오케이. 어우, 이게 식료품 창고. 이렇게 하면 제일 시원하지. 그 의자 필 줄 알지?
샀어.
야, 씨, 캠핑 많이 늘었다 너.
아유,
의자도 필 줄 알고. 의자 피면 다 한 거야. 다 식었을 것 같은데?
식었겠지? 어? 아닌가?
무슨 어야. <laughs>
나 순간 딱 이렇게 따뜻하게 느껴졌어.
그거 대충 그리들에 올려서.
다음에는 야, 그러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괜찮으면 코스트코 피자 이런 거 있잖아.
괜찮을 것 같진 않아. <laughs>
야, 피맥 크록스에서 이렇게 해주잖아. 피맥 크록스.
오. 뜨거워, 뜨거워. Good. 맛있는데? 한잔해.
먹을만한데 여기? 누워볼까? 어우, 좋다. 장박 세팅하고 처음 누워봐. 아, 좋다. 이러고 지금 시간이 3시 30분이니까 한 5시까지만 쉬다가 친구가 가져온 양갈비를 먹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내 세팅 말고 야외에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지금 시간이 5시 9분. 장박을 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요. 그래서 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아돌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평소에 텐트를 치고 그런 시간이 제외되고 또 점심 같은 경우는 요리를 하면 텐트 치고 준비한 시간 2시간, 요리한 시간 1시간에서 한 3시간 날려 먹었을 텐데 오늘은 텐트도 설치돼 있어요. 요리도 피자만 사 먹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남았겠죠. 아까 영상이었는데 영상 한 8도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 슬슬 급속도로 추워지고 있어요. 불멍할 때가 제일 즐거워. 이렇게 호일에다가 가래떡 이렇게 감싸서 구워줄 거예요. 불구덩이에. 이거 떡 구워서 꿀 발라 먹으면 맛있거든.
이거 조미김에 싸서 먹어도 맛있는데.
떡을
아, 네가 떡 가져올 걸 알았으면 나 가게에서 김 좀 가져올 걸 그랬다.
처음 들어보네. 조미김에 떡이라. 까봐야지. 꿀 발라 먹기. 맛있어. 꿀맛. 친구가 마실 와인잔입니다. 오늘 저녁 요리도 역시 양갈비입니다. 화력도 딱 좋다 지금.
기름을 안 가지고 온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돼지 기름에 하는 것도 맛있지만 양기름이 더 좋지.
그럼 고소함이 다른데.
카, 맛있겠다.
먹어볼까?
와, 존맛, 존맛.
맛있죠?
와, 역대 최고인데? 인정.
그러니까.
행복하네요. 이 친구가 매번 왔으면 좋겠어요. 고기만 갖다 놓고 가는 거죠. 그쵸. 친구랑 이야기를 좀 하다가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저희 방은 지금 현재 이런 몰골입니다. 지금 벌써 오일을 절반 정도 썼어요. 그래서 오일을 좀 더 충전을 해주고 오늘 밤 촬영은 여기서 마칠게요.
얼마큼 나오는 거야?
요거 버튼 누르면 지가 빨아서 넣는 거야. 요 게이지 보고 지금 움직이잖아. 보이지? 편하지. 가득 채워야지. 몇 시냐 지금?
지금 8시 반.
그럼 10시간 가니까 꽉 채워야지.
10시 반이면
지금 시간이 9시 40분입니다. 역대급으로 늦게 일어났는데 중간에 깼다가 다시 자서 이 시간에 일어났어요. 머리도 아주 획기적이죠. 장박이 좋은 게 보통 때 같으면 이제 철수 시간 고려해서 막 부랴부랴 일어났겠지만 장박이니까 늦지막히 일어나도 걱정이 없어요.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하는데 일단 보노스프를 끓여 먹을 겁니다.
이거는 그냥 면조가리.
저는 여기서 자고 얜 여기서 자는데 밤새 추워서 고생하더라고요. 생각을 못했는데 이거 말고 다른 침낭도 있는데 이건 거의 뭐 여름용인데 <laughs> 전초가리 패딩 이 정도 느낌이에요.
거적대기. 거적대기 덮었어.
오늘 메뉴는 와플과 보너스프입니다. 그리고 난로로 구운 떡. 괜찮지? 연유가 아주 핵심이야. 딱 센스 있게 입까지만. 인중이 아주 잘 나오네.
스프랑 되게 잘 어울리네.
그치. 제 거는 연유를 안 넣었는데 웬만하면 드세요. 별론 것 같아요. 연유 넣은 게 훨씬 맛있습니다. 그냥 헤어지기 아쉬워서 비록 남자끼지만 잠깐 커피숍을 가려고 왔습니다. 여기에서 되게 유명한 커피숍이 있어요. 드라마에도 자주 나오는 조양방직이란 커피숍인데 되게 예쁘다고 소문이 나와서 와봤습니다. 앤티크해. 되게 앤티크하고 박물관 같은 신선한 느낌이야.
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자, 그럼 캠핑 오늘 마쳤고요. 준비만 해왔으면 1박 더 하고 싶은데 저도 해야 될 게 있고 음식도 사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남겨놓으니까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Come closer. Let's taste the life and touch the sky, yeah, till it's over, over. In a minute we're sober.